자, 척수. 얘들아, 척수는 신경다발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뇌하고 어떻게 되는 거야? 온몸에 퍼져 있는 말초를 연결하는 신경다발이고 얘네들이 정보가 이제 교환되는 통로가 되는 건데 신경이니까 약하다고. 그래서 얘를 보호하기 위해서 척추 뼈다귀에서 보호받고 있는 거야. 그래서 척추뼈가 있고 그 안쪽에 척수라는 신경다발이 지나가는 거야. 돼요? 그리고 얘들아, 이 신경다발을 치는 거야, 가로로. 쳤더니 요런 모양의 형태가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척수는 자, 대뇌가 있고 쭉 어떻게 되는 거야? 긴 꼬랑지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척수고요. 쟤는 신경이 다발로 있는 거고 여기에 어떻게 되는 거야? 척추뼈에 의해서 보호를 받고 있는 거고 그리고 그걸 갖다 단면을 보면 이런 단면이 되는 거고 얘가 연합뉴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에 지금 뭐가 연결되는 거야? 척수신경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거기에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좀 단면을 갖다 이렇게 확대시켜 볼 거예요. 그럼 이게 지금 신경다발을 이렇게 친 거지? 그치? 가운데를 뭐라 그래요? 여기를? 이걸 뭐라 그러냐면 속질이라 그래. 그리고 바깥쪽을 뭐라 그래? 겉질이라고 얘기해. 근데 이 속질에 척수의 연합뉴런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존재를 해요. 그래서 얘가 색깔이 진해요. 얘가 뭐야? 속질이 회색질이고 겉질이 백색질이야. 척수는 연합뉴런이지 중추신경계니까. 그럼 얘들아, 이 연합뉴런에 뭐가 연결되겠어? 운동뉴런과 감각뉴런이 연결이 되겠죠. 근데 여기에 지금 감각뉴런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그림이 그냥 이대로 보자. 감각뉴런이 얘들아 이렇게 생긴 거 생각나십니까? 얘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신경세포체가 이렇게 축삭돌기 중간에 있어서 이 연결된 감각뉴런의 신경세포체는 척수의 바깥에 있는 거 보이세요? 그리고 얘들아, 이 감각뉴런이 척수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연결이 될 때 등 쪽으로 가요. 그래서 얘네들을 뭐라 그래? 후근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어디서 가서? 등 쪽에서 가서. 그래서 등에서 어떻게 돼? 정보가 가서 척수의 연합뉴런이 판단을 받고 얘 판단은 어떻게 되는 거야? 배 쪽에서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거야? 나오게 되는 거야. 뭔가 그림이 되게 되게 어떻게 되는 거야? 복잡하다. 내가 그릴게, 여기다. 척수. 못 그려놔 잘. 이렇게. 그래서 얘가 등 쪽에서 가서 어떻게 되는 거야? 후근이라 그러고 얘는 어디에서? 배 쪽에서 나와서 전근이라 그래요. 근데 이걸 왜 얘기하느냐? 니들은 앞과 뒤가 구분된 동물이지. 그치? 그냥 무의식적으로 생각해. 어떻게? 아, 앞에서 들어와서 뒤로 나가는구나. 그래서 감각뉴런이 배에서 들어가서 등으로 나가겠구나. 이렇게 그냥 생각한다고. 이건 본능이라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게 아니라는 걸 정리를 하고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그냥 틀려요.
그리고 내가 틀리는지도 모르고 틀려요. 그래서 척수의 경우에는 정보가 어디에서 들어와? 등에서 들어와서 척수를 지나서 배로 나가는구만, 뒤에서 앞으로 나가는구만을 정리를 해야 되고, 요렇게 등으로 들어가는 감각뉴런이 하나가 아니야. 사이사이로 31쌍이 가기 때문에 얘네들 후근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감각이 31쌍이 들어가니까 운동뉴런도 31쌍이 나오겠지? 얘를 갖다가 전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의 구조 자체가 감각뉴런은 신경세포체가 바깥에 있으니까 후근의 신경세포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척수의 바깥에 있고요. 신기하게 전근의 신경세포체는 척수의 속질에 존재합니다. 그럼 이걸 왜 얘기하느냐? 이 해부학적 구조를 어떻게 되는 거야? 물어봐. 신경세포체의 위치를 틀리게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자, 얘들아, 체성신경계는 운동뉴런 하나로 되어 있고요. 자율신경계는 운동뉴런 두 개로 되어 있거든요. 그럼 체성신경계에서 이렇게 전근이 나오잖아. 아니. 척수에서 이렇게 전근이 나오잖아. 그럼 이게 체성신경계일까요? 자율신경계일까요?
체성?
딴 사람은? 자율은 없어?
둘 다 있나?
둘 다 나와요. 뉴런이 하나가 나오면 체성신경계고요. 뉴런이 나온 게 이렇게 또 다른 뉴런에 연결되어 있어서 운동 뉴런 두 개로 되어 있으면 얘는 자율신경계예요. 그리고 이따가 배울 테지만 맨날 나오잖아. 교감신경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는 어디서 나온다고?
대뇌속질.
척수에서 나온
아니, 뭔 소리야? 척수속질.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척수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얘들아, 척수에서 체성신경계도 나오고요. 자율신경계도 나오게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얘들아, 이 척수가 반사의 중추인 경우가 있는데 그 반사 행동은 뭐가 있느냐면, 자, 배뇨, 배변. 오줌 싸고 똥 싸는 건 얘들아 반사 행동이야. 그래서 니네 의지로 오줌과 똥을 막을 수 있어요? 반사 행동이기 때문에 안 돼. 똥을 싸야 되겠다 생각하면 반드시 싸야 돼요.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오줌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인텔리전스를 가지고 있는 고등 정신작용을 할 수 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학습과 습관에 의해서 이걸 조절하는 것일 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 척수반사의 가장 대표적인 게 또 뭐가 있냐? 무릎 반사. 또 무슨 반사 있어요? 회피 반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행동은 저렇게 반사, 즉 본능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해야만 하는 생각이란 것을 판단을 안 하고 하는 반사와 그리고 생각하고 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의식적인 반응의 두 가지가 있어요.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구성되어 있는 신경계를 우리가 정리를 했지. 이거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구조와 기능까지. 자, 정리가 됐습니다. 아, 여기가 아니지. 이거지. 한 번에 좀 되라.